와, 꽃방석에 돈방석에 앉았습니다.
아, 너무 송이 얼마씩 받으세요?
꽃방 큰 거 만 원,
예, 만 원, 오, 네.
작은 거 삼천 원, 중간치 오천 원.
네. 어, 아침마다 매일매일 작업하시는 거죠?
매일매일 이렇게 땁니다. 아유, 이게 감당을 어떻게 합니까?
네. 네. 꽃이 정말 좋습니다.
와, 대박 났어.
지금 아니 지금 뭐 보고 있어요?
선생님 부부 보고 있어요. 너무 환상적이지 않아요?
아유, 일손 역할을 하실 수 있겠어요.
너무 멋있어요. 너무 멋있어.
연수는 제대로.
표정이 행복해 보이고요. 남자가 아름답다라는 거를.
아, 너무 꽃이 정말 좋습니다.
남자도 아름다울 수 있다. 요 장면, 요 장면! 이거, 이거, 이거.
응. 뭐지?
아이고, 너무 보기 좋습니다.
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알았죠?
아침마다 매일매일 작업하시는 거죠?
이거 사진 언니 알았지?
어떻게 하라고 이 사진을?
사진을 크게 확대해가지고 순간에 꼭 걸어놔야 돼.
정말 좋습니다. 뭐 하고 계세요?
만 원이 됐는데 진짜 만 원이에요?
어?
네.
꽃이 진짜 만 원이에요.
응,
이 만
우리나라 이렇게 연꽃
응.
원짜리는 한 삼십 개, 오십 개 중에 한 개 나올까 말까 합니다.
보급하시는데 일손 역할을 하실 수 있겠어요.
그러니까 한 개가
아,
연수는 재배를 잘 해놓으셔가지고
크기가
어,
아침마다 매일매일 작업하시는 거죠?
그러니까 이제 한 십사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.
어,
꽃잎 한 장이.
꽃이 정말 좋습니다.
어. 만 원짜리 그러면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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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
예, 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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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.
어, 어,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분류를 다섯 가지로 해요.
뭐 하고 계세요?
어, 어,
소, 그 다음에 연밥용, 그 다음에 이제 차, 차용, 그리고 이제 특대가 이제 있죠.
어, 어, 어. 이거는 꽃 보는 것만 해도 힐링이야.
천여 평에 심겨진 무농약 백련꽃, 백련연잎이 필요하신 분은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 하시고 공일공 칠일구공 오칠육구, 공일공 팔이이구 이오구이로 연락 주시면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.